안녕하십니까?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오늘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수도권 최대 주상복합 단지로 구성되어 있는 일산 두산위브더제니스 경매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니스 단지는 총 여덟 개 동 이천칠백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그 중에 삼십구, 사십구 평대 배수 추천 네 건의 경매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 외에도 또 다른 경매 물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푸른경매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물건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산 서구 탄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제니스 아파트 단지고요. 일산 서구 지역은 크게 삼 호선 라인과 경의선 전철 라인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삼 호선 라인은 대화역과 주엽 역세권을 끼고 있는 지역이 일산 서구 지역이고요. 경의선 전철 라인은 탄현역과 일산역 인근 지역이 일산 서구 지역입니다. 자, 일산 두산위브더제니스는 탄현 초역세권과 바로 접하고 있는데요. 이 탄현역을 통해서 서울 진출입이 원활합니다. 전철역을 통해서 한 삼십 분대 진출입이 가능한 위치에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 분들이 경매에 참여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인근에는 초중고등학교, 다양한 상업시설들도 잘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주변에 형성이 되어 있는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차량을 통해서도 서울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자, 제이자이로 벚꽃 아이씨와 자이로 이삼포 아이씨를 통해서 가능한데요. 자, 이삼포나 벚꽃 아이씨에서는 차량을 통해서 제니스 단지까지 약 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차량을 통한 서울 진출입도 가능한 위치의 경매 물건이라는 겁니다. 자, 제니스 단지의 전경을 보고 있는데요. 제니스 단지는 총 지하 오 층, 지상 오십일 층부터 오십구 층 여덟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층에서 바라본 전경은 북한산을 보고 있는 남동향과 한강을 보고 있고 김포까지 바라보는 남서향 쪽이 있는데요. 자, 보여지는 층 조망권이나 확보되는 조망에 따라서도 매매 가격은 차이가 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분양할 당시에도 저층부터 고층까지 분양가가 차이가 있었고요. 그러한 영향이 현재까지도 매매 가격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제니스 단지의 또 다른 아파트의 장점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이런 정원, 녹지 공간이라든지 지하 주차 공간, 탄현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음, 장점이 있는데요. 자, 상가부터 보겠습니다. 상가는 지하부터 지상 일 층, 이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트림호텔 상가입니다. 상가 내에는 병원부터 체육시설, 다양한 음식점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고요. 또한 지하 주차 공간도 층고가 높은 주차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주차는 총 사천삼백팔십칠 세대 가능하고요. 그 중에 어, 대형 주차도 거의 한 팔백팔십 대 정도는 대형 주차도 바로 가능한 그런 주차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다른 아파트 단지와 차별화된 주차 공간도 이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또한 녹지 공간, 단지 내 조경도 잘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조경 면적이 총 삼천팔백오십 평입니다. 대지 면적의 이십일 점 육 퍼센트나 조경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 음, 조경 공간도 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녹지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음, 단지고요. 가장 큰 장점은 탄현 역세권이죠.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단지와 연결되어 있는 역세권을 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고양시 지역 내에서 전철 역사를 단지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는 일산의 두산 위브더제니스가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최근에 이러한 가격 상승의 요인이 뒷받침되면서 제니스 단지에 그동안 없었던 내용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자, 어떠한 내용이냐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부터는 경매 물건 중에 사건이 변경되거나 취하되는 물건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매 가격이 어, 꾸준하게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반영되면서 채무자, 소유자죠. 사건을 변경, 취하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유월 달에도 보시는 것처럼 한 네 건의 사례가 변경이나 취하되는 경우를 볼 수 있었는데요. 그만큼 경매 물건도 이제 줄어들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 심리가 반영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최근에 경매 진행됐던 제니스 단지의 낙찰 사례를 보더라도 참여 인원은 증가하고 있고요. 낙찰 가격 또한 높아지고 있는 추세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고양시 지역의 아파트 가격 또는 수도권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최근 상승하는 요인을 확인해 보니까요. 일 년 사이 어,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는데 그동안 정부는 스물다섯 차례 부동산 정책을 통해서 대출도 강화했고요. 또 다주택자들에게 세금 폭탄, 양도세나 종부세 강화를 시행을 하면서 어, 부담을 많이 안겨줬죠. 또한 이사 대책을 통해서도 팔십삼만 호 신규 주택 공급 대책을 내놨으나 여전히 시장은 불안하고 가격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 원인은 공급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정부가 출범 초기에 과감한 공급 대신에 수요 억제책의 정책에 초점을 맞추면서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입주 아파트 부족 현상이 계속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서울은 삼십이만 가구의 주택 공급 대책을 내놨고요. 전국적으로는 팔십삼만 가구의 어, 신규 주택 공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택지 확보와 건축에 시간이 걸리면서 앞으로도 약 한 오 년 이상은 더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택 부족을 당장 해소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또한 유월 일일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가 시행이 되면서 매물 잠김 현상이 집값 상승의 또 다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올해는 자금의 유동성 또는 공급 부족, 매물 잠김, 또 최근에는 건축 원재자값 상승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집값을 밀어올릴 흐름이 여전히 건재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기에는 어렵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에서도 우리가 제니스 단지, 어, 그동안 가격적인 면에서는 고양시 지역의 다른 아파트 단지에 비하면 상승의 여지가 좀 덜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경매 물건도 줄어들고 이렇게 취하, 변경되는 사건이 늘어나면서 정상적으로 매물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는 매매 가격 상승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정상적인 가격으로 형성이 된다면 지금보다는 더 높은 가격대에 형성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실입주자 또는 무주택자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제니스 단지의 경매 물건 한 건 한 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물건 삼십구 평대 음, 유월 말에 진행되는 한 건의 물건과 사십구 평대 칠월 달에 진행되는 세 건의 추천 물건, 총 네 건의 추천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건입니다. 전철 탄현 역세권과 위치하고 있는 실입주 삼십구 평대 A타입 경매 물건인데요. 자, 사건 번호 이천이십 타경 육구공이공 사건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천백이고요. 한 번 유찰돼서 사억 이천칠백까지 떨어진 물건인데요. 자, 제니스 단지 내 백삼 동의 십이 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남동향 배치고요. 아, 남서향 배치, 남동향 배치, 아, 남서향 배치입니다. 자, 남서향 배치의, 어, 십이 층인데요. 자, 본 경매 물건은 남서향 배치지만 앞에 조망이 막힌 구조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삼십구 평대 A타입 구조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본 경매 물건, 실입주할 수 있는 물건 매매 시세 확인해 보니까요. 한 칠억 이천에서 한 칠억 삼천 정도 선이 적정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전세 가격은 한 오억 선 정도까지는 무리 없이 전세도 놓을 수 있는 물건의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대출 가능한 금액 중요한, 중요한데요. 자, 대출 가능한 금액은 한 삼억 팔천 선 정도는, 어, 무주택자일 경우에 대출도 가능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본 사건 물건의 위치 보겠습니다. 자, 탄현역과 바로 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출입구 백일, 백이, 백삼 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현재 경매 물건은 백삼 동 남서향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어, 조망권 화살표 방향 쪽으로 보이는 남서향 배치입니다. 앞에 동이 있기 때문에 다른 동이 있어서 조망권은 막혀있는 배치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내부 구조도 보겠습니다. 삼십구 평대 A타입 구조입니다. A타입은 이제 거실, 안방, 작은 방 쪽에서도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배치고요. 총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삼십구 평 A타입 십이 층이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하는 물건은 사십구 평대입니다. 자, 사십구 평대 고층 남동향 쪽 북한산을 바라보고 있는 배치의 사십구 평대 A타입 구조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이 물건은 층수 좋으면서 조망도 많이 확보가 될 수 있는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자, 이천이십 타경 팔팔일공 사건이고요. 감정가 구억 삼천, 최저가는 육억 오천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백삼 동의 사십일 층이고요. 남동향을 보고 있는 배치에 북한산 조망이 가능한 경매 물건 사십구 평대 A타입 구조입니다. 본 경매 물건 칠월 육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현재 본 사건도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예측이 됩니다. 또한 경매 대출 가능한 금액은 한 사억 이천에서 한 사억 삼천 정도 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물건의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물건도 좀 전에 소개한 삼십구 평대처럼 백삼 동에 위치한 경매 물건인데요. 자, 출입구와 바로 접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백삼 동의 남동향 쪽 코너에 배치하고 있는 사십구 평대입니다. 자, 백삼 동은 총 여덟 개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십사 평, 삼십구 평, 사십구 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 가장 큰 평수 사십구 평의 코너에 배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사십일 층 바라보는 조망권은 북한산 쪽 방향과 앞에 건물도 막고 있는 게 전혀 없는 배치의 경매 물건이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사십구 평대 A타입 구조의 경매 물건입니다. 들어가는 출입구 쪽에 들어오게 되면 작은 방 두 개와 거실 쪽, 코너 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쪽도 코너에 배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이 됩니다. 어, 룸, 음, 룸은 총 세 개, 좀 작은 방 서재까지 하게 되면 네 개 정도 되고요. 어, 화장실은 두 개 구조의 사십구 평 A타입 구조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세 번째 소개하는 물건입니다. 남동향 배치의 북한산 조망이 가능한 또 다른 경매 물건인데요. 자, 이 물건 또한 어, 제니스 단지 내에서는 가장 배치가 좋다는 백팔 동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층수 또한 가장 고층 사십팔 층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사건 번호 이천이십 타경 칠일구육이 사건입니다. 감정가는 구억 삼천입니다. 감정가도 다른 물건들보다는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최저가는 육억 오천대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백팔 동의 사십팔 층 남동향 배치의 사십구 평대 C타입 구조입니다. 자, 칠월 칠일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인데요. 자, 이 물건 또한 대출 가능한 금액은 한 사억 삼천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어, 사건 중에서는 가장 조망권이 좋은 물건의 사십구 평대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물건의 위치 보겠습니다. 자, 탄현역과 인접하고 있는데요. 자, 출입구, 제이 번 출입구입니다. 이 번 출입구 들어오게 되면 바로 백팔 동, 백팔 동인데요. 백팔 동은 총 여섯 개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삼십구 평, 사십구 평, 육십구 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남동향 쪽 배치에, 어, 사십팔 층이기 때문에 조망권도 상당히 좋을 수 있는 배치의 경매 물건, 가장 좋은 배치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사십구 평대 C타입 구조입니다. 들어오는 출입구 쪽에 보면은 총 방 세 개고요. 욕실 두 개, 거실 쪽에, 어, 코너 쪽으로 베란다들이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물건은 사십구 평대 C타입 구조입니다. 고양시 이천칠백 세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그 중에 사십구 평대 C타입 경매 물건입니다. 이천이십 타경 구육공팔 사건인데요. 감정가 구억 삼천칠백, 최저가 육억 오천오백이고요. 자, 백사 동에 오십이 층입니다. 층수는 오십 층 이상의 고층인데요. 자, 사십구 평대 C타입 구조지만, 어, 요 배치는 남서향 쪽 배치고 일단은 조망권이 층수가 높아도 그렇게 좋은 배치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만큼 가격적인 면에서는 좀 저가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칠월 십사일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배치 보겠습니다. 탄현역과 바로 인접하고 있는 백사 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출입구 쪽에서 들어오게 되면 바로 전면에 보이는 동입니다. 자, 백사 동은 총 여섯 개의 라인으로 구성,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삼십구 평, 사십구 평, 오십구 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 남서향 쪽 코너에 배치하고 있는, 어, 조망을 갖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백일 동, 백이 동이 막고 있기 때문에 조망이 그렇게 시원하게 보이는 조망은 아닐 거라 예측이 됩니다. 층수가 고층인데 우리가 가격적인 면에서는 저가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물건의 배치는 사십구 평 C타입, 어, 구조는 동일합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쪽 코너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이상으로 총 네 건의 추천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에 진행되는 또 다른 경매 물건도, 어, 다른 물건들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외에도 궁금하신 물건들이 있으시다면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자, 경매가 진행되는 절차 하나하나 꼼꼼히 저희가 진행을 해드립니다. 저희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푸른경매를 통해서 안전하고, 어, 낙찰 예상 가격도 매매 시세 대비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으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유월달, 칠월달 진행되는 또 다른 경매 추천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